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비유의 말씀을 삼 일 밤 예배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벌써 열아홉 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실 때 대부분 그 당시 잘 알려진 사건이나 이야기들을 비유로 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씨 뿌리는 비유나 포도원 비유라든가 또는 당시의 관습이나 제도를 소재로 해서 비유로 사용하셔서 사람들이 가장 잘 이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진리를 풀어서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좀 특이한 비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기왕에 있었던 사건이나 또는 이야기를 소재로 한 것이 아니라 비유로 드실 사건을 그 자리에서 직접 만들어 놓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뭐 현장 교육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만 일반적인 그런 현장 교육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어디까지나 이것도 비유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디까지나 비유는 비유라 이 말씀이에요. 과거에 있었던 사건을 소재로 할 때에도 그 비유로 드는 이야기 자체에 무슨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고 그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교훈은 따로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제가 이런 말씀을 많이 드렸습니다만은 오늘 이 말씀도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이 점을 염두에 두고 이 말씀을 대, 이 말씀을 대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비유의 소재 그 이야기 자체를 가지고 분석을 하고 뭐 해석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는 핵심적인 교훈을 놓쳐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기록될 당시, 그 당시의 상황은 예수님이 마지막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던 바로 그 주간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준비를 마지막으로 하고 계신 그런 주간이기 때문에 이 기간은 아주 중요한 사건들이고 이, 이, 이 기간에 일어난 어, 사건들은 아주 의미가 깊은 거죠. 지금 주님께서 하신 말씀 한마디 한마디 또 어디로 가서 어떤 행동을 하셨는가, 이것이 다 중요한 의미를 가진 한 주간이라는, 예수님의 일생이 다 그렇지만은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기간을 주로 고난주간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고난주간을 맞으면 이 한 주간 동안에 예수님의 행적, 그 행적을 쫓아서 설교를 할 때가 많습니다. 하루하루 한 사건 한 사건이 다 예수님 구원 사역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이 한 주간에 일어난 모든 일들은 예산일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 한마디 한마디에는 종말론적인 의미가 부여되어 있고 구원론적이고 교회론적이고 또 예수님의 구속사역에 관한 모든 의미가 녹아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베다니에서 주무시고 이른 아침 예루살렘 성으로 이제 들어가십니다.
그 전날에는 예수님이 그 성 안에 들어가셨다가 어, 성전에 들어가셔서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인데 너희들이 강도의 굴레를 만들었다고 하시면서 매매하는 자들, 돈 바꾸는 자들을 그냥 내어 쫓으시고 그 상을 둘러 엎으셨죠. 근데 이것은 당시 종교 지도자들을 향한 상징적인 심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어느 날 예수님이 어쩌다가 성전에 들어가 보니까 그냥 난장판이 돼 있고 엉망인지라 상을 뒤엎으신 것이 아닌 것입니다. 성전이 이렇게 이미 엉망으로 되어 있다는 걸 우리 예수님이 다 잘 알고 계셨습니다. 이미 다 아시고 계셨지만 그동안은 이렇게 하시지 않았어요. 그러나 이제 때가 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육신적인 삶을 이제는 정리를 하시면서 마지막으로 구원의 메시지와 함께 심판의 메시지를 지금 막 보내고 계신 겁니다. 본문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베다니에서 주무시고 일찍 일어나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십니다. 예루살렘 성에는 핍박이 기다리고 있고 고난의 십자가가 기다리고 있는 그 성 안으로 이제는 또 들어가십니다. 근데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이 성으로 들어가시다가 시장하셔서 배가 고프셔서 길가에 서 있는 한 무화과나무에서 열매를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잎은 무성하게 있는데 열매가 없어요. 그러자 주님께서 그 나무에게 저주를 퍼부으시는 거예요. 이제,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그럼 말라 죽어버립니다. 그런데 마가복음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거든요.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는 이유는 아직 무화과 나무 열매가 맺을 때가 아니었기 때문이라. 그렇다면 이 사건을 사건 자체만을 두고 말한다면 이건 앞뒤가 맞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이 시장하시다고 해서 아직 열매 맺을 때도 안 된 무화과 나무에 찾아가가지고 그 열매로 배를 채우시고자 하셨겠느냐라는 거예요. 그 나무를 지으신 분이 누구신데? 창조주, 조물주, 바로 그 자신이에요. 예수님이 지금 제자들과 함께 가시는데 배가 고프시면 너희들 배가 고프니까 먹을 것 좀 가져오너라 뭐 이러면 될 것이고, 주무셨던 그 베다니가 어떤 곳입니까? 예수님을 그토록 사랑하고 따르던 마리아와 마르다, 그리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나사로, 그가 있는 그 동네, 바로 그 베다니 아닙니까? 요한복음을 근거로 볼 때 예수님께서 이 베다니아가 주무셨다고 하는데 바로 그 집에서 주무셨다라는 것이 정설입니다.
그런데 구태여 아침 일찍 가실 작정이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조반을 좀 일찍 준비하거라 뭐 이렇게 하셔도 될 일이고, 또 도시락을 싸도록 하실 수도 있었을 거예요. 아니 뭐 시키실 것도 없이 그들이 예수님께서 아침 일찍 떠나신 것만 알았더라도 알아서 다 준비했을 겁니다. 그런데 앞뒤 정황을 보니까 예수님이 그날 아침 그냥 일찍 일어나셔서 마르다와 마리아가 마치 뭐 미처 조반 준비할 사이도 없이 느닷없이 그냥 출발을 하셨던 겁니다. 그런데 배가 고프시다고 길가에 무화과나무를 찾아가서 잎사귀를 뒤적거리면서 먹을 것을 찾으실 분이셨겠느냐라는 거예요. 말이 안 맞잖아요. 더군다나 마가복음에 기록된 대로 아직 무화과 열매가 없을 때였습니다. 아직 열매 맺을 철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주님이 그걸 모르셨겠습니까? 그 나무를 만드신 분이신데 더 나아가서 철이 안 되어서 열매가 없는 나무를 보고 왜 저주를 하셨겠습니까? 그 나무가 뭘 잘못했습니까? 당연한 거 아니에요. 창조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아직 때가 되지 않아서 열매를 맺지 않았으니까 나무로서는 잘못한 일이 없는 것 아니냐라. 그런데도 예수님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조반도 드시지 않고 또 도시락도 준비시키지 않고 나셨는가 하면 전혀 어울리지 않게 배고프다고 어? 나뭇잎을 가서 뒤적이시고 또 철이 안 돼서 열매가 없는 나무를 향해서 열매 없다고 저주를 퍼부으셨다. 왜 그러셨을까? 이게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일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서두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 사건은 비유예요. 비유. 사건 자체의 의미를 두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사실은 주님께서 일부러 이 사건을 만드신 거예요. 의도적으로 일찍 출발하셨고 열매 없는 무화과 쪽으로, 무화과나무 쪽으로 일부러 가신 거예요. 그리고는 의도적으로 그 나무를 저주하고 계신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메시지를 주시기 위해서인 거예요. 이것이 목적이었던 것입니다. 어떤 메시지일까요? 지금 주님께서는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는 것은 나무를 저주하시는 것이 아니라 잎사귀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는 나무와 같은 당시의 율법주의자들, 형식적인 종교인들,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하고 복음을 받지 않는 자들을 향해 심판의 메시지를 지금 주고 계신 거예요. 예수님이 무화과나무를 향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러자 무화과나무가 말라버립니다. 그럼 이것이 나무를 두고 하시는 말씀이겠습니까? 이것이 나무를 향한 저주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아직 열매 맺을 때가 아닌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무화과나무가 아니라 열매 없는 인생들을 향해 지금 심판의 저주를 하시는 거예요. 나무는 아무 저주받을 이유가 없어요. 상징이에요. 이건 비유예요. 그토록 복음을 전하고 기적과 이사를 통해 예수님 자신을 믿으라고 했지만 그 거절한 그 무리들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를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복음을 거절하고 합당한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 영혼이 말라버리고 영원한 멸망의 길로 가게 될 뿐이라는 경고의 메시지를 지금 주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웬 은혜인지 웬 사랑인지 저와 여러분은 이 열매를 맺었습니다. 바로 믿음의 열매 말입니다. 그 자리에서 이 자리에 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직접 본 자들, 예수님과 함께 다니기도 했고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만들어진 그 떡을 먹기도 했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예수님의 능력을 직접 본 자들도 예수님을 안 믿고 배척하고 십자가로 내몰았고 그 결과 저주 아래 있게 되었는데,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지금 어떻게 믿고 있는 걸까요? 하나님 아버지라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서 오늘도 삼 일 밤 예배에서 이렇게 나와 앉아서 예배 드리게 된 그 이유가 뭘까요? 설명할 길이 없죠. 그냥 은혜입니다. 은혜. 그들보다 경건하게 사는 것 아닙니다. 그들보다 율법을 잘 지키고 사는 것도 아닙니다. 사실 그들보다 더 불의하고 더 불경건하게 살지만 주님께서 택하시고 부르시고 믿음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으니까 이게 웬 은혜요, 웬 사랑이냐라는 겁니다. 그래서요, 이렇게 우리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니까 예수님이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시며 세상 사람들에게 심판의 메시지를 보내고 계신 이 장면에서요, 우리는요, 우리는 감격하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될 자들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 시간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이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진정으로 감사할 줄 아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 시편 백십육 편을 기록한 사람의 심정으로 그렇게 살아야 될 자들인 거예요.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매일매일 우리가 이 신앙 고백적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죠. 이런 감사가 우리의 남은 평생의 삶에서 고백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무화과 나무가 저주를 받고 마른 것을 보고 제자들이 어떻게 이 무화과 나무가 말라버렸습니까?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이상하다는 거죠. 신기하다는 거죠. 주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무슨 메시지를 주는 데는, 주시는가는 아무런 관심이 없고, 어떻게 이런 기적이 일어날 수 있느냐.
야, 예수님은 역시 대단하신 분이시다. 뭐 이런 데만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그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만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이 말씀의 뜻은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도 나무를 저주하면 그 자리에서 마르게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졌다. 이 말씀 비유입니다. 비유. 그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시기 위함일까? 비유 자체가 교훈이 아니라 그 비유를 통해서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받아야 된다고 했습니다. 너희도 무화과나무에게 된 이런 일도 할 것이요 이보다 더 큰 일도 할 것이니라. 무화과나무에게 된 이런 일이 무슨 일입니까? 너희도 심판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놀라운 말씀입니다. 심판주는 오직 주님이십니다. 주님 외에 누가 누구를 심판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런데 주님께서 너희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심판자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신분을 하찮게 보시면 안 됩니다. 스스로를 대단치 않게 생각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오늘날 세상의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을 심판하는 자들임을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말씀의 뜻이 뭡니까? 오늘날 우리가 세상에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면 그 복음을 받는 자에게는 그야말로 복음이요 기쁜 소식이요 구원의 선물이 됩니다만, 그러나 그 복음을 받지 않은 자에게는 심판의 메시지가 된다는 거예요. 자, 보십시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보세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심판자 아닙니까? 복음을 전할 때 그것이 구원의 소식을 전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또 한편으로는 전도라는 것이 심판의 행위가 된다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이 장에 보면 그리스도인들에 대해 이렇게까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이렇게까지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에 보면요, 베드로가 주님께 우리가 주님을 이렇게 쫓고 따랐는데 우리가 얻을 것이 뭡니까? 이렇게 물었을 때 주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 나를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그리스도인의 신분이에요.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의 심판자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며 무화과나무 하나를 저주하신 것이 세상을 향하여는 심판의 메시지지만 우리에게는 이토록 은혜의 복음이 될 줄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때 그 제자들은요, 이 메시지의 뜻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했어요. 주님과 함께 따라다니면서도, 눈으로 직접 보면서도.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오늘 이렇게 은혜로운 주님의 음성을 듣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를 향해서 열두 제자보다 못하다 하겠습니까? 우리가 제자들보다 은혜를 덜 받았다라고 할 수 있습니까? 이제 더 나아가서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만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해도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의심치 않는 믿음의 소유자가 하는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의심치 않는 믿음의 소유자란 바로 열매가 있는 나무를 의미합니다. 열매가 있는 나무. 여러분, 이제 이 본문의 말씀 우리 각자 자신들에게 한번 적용시켜 보십시다. 우리는 복음을 이미 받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의 심판자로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여 응답받을 수 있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십삼 장에 보면요, 우리들을 가리켜 무화과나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화과나무예요. 무화과나무는 무화과나무인데 포도원에 심겨진 무화과나무라고 말씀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이 아닌 이방인이지만 그 이방인들 가운데서 하나님이 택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인 포도원에 심어주신 무화과나무와 같은 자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포도원의 모든 혜택을 누리게 된 나무인데 그 나무에 포도원 주인이 와서 열매를 구했다라는 거예요. 포도나무가 아니니까 포도 열매는 맺을 수가 없겠죠. 그러나 무화과 나무니까 무화과 열매는 맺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포도원의 혜택은 다 누리면서도 열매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주인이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였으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주님께서 나를 이토록 사랑하셨고 은혜로 은혜로 붙들어 주셨기 때문에 적어도 이 무화과나무와 같은 저주는 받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주님께서 내게 지금 열매를 구하신다면 뭐라고 대답해야 되겠느냐 이 말이에요. 이 나무 찍어버리라. 이거 무화과나무 이거. 본문에 나오는 이 무화과나무는 잎사귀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는 당시 율법주의자들과 형식적인 종교인들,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하고 복음을 받지 않는 자들을 향해 심판의 메시지를 주고 계신 겁니다. 그렇다면 나의 신앙생활에서 율법주의적이고 형식적인 그런 점은 무엇이겠으며, 입만 무성하고 말만 그럴듯하게 하면서 실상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삶은 없는가를 살펴보아야 되지 않느냐 이 말이에요. 다른 사람 볼 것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각기 다른 은사를 주셨어요. 그 은사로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사는 일에 쓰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 은사가 무엇이든 그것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한 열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맺어야 될 열매를 위해서 우리에게 각기 은사를 주셨고 구원해 주셨고 그리고 이 땅에 더 살도록 하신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내게 요구하시는 열매는요, 각자에게 분명히 있습니다. 남에게 요구하시지 않지만 내게만 요구하시는 그 열매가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오면서 애써 외면하면서 아니라고 부인해 왔을 뿐이지 분명히 주님께서 나를 통해 맺고자 하시는 열매가 있는 거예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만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려 하여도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우리가 기도의 응답을 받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신앙적인 양심으로 이 말씀에 비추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고 계신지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너에게 믿음이 있다면 여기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믿음에는 어떤 믿음을 말하는 것일까요? 믿습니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이런 믿음일까요? 율법적이고 형식적이고 입만 그럴듯한 신앙생활이 아닌 각자의 은사를 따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순종의 열매를 맺는 믿음을 가진다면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내가 다 응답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찾아 요구하신 열매는요, 사실은 회개의 열매인 거예요. 회개의 열매. 저주의 목적이 있는 게 아니에요. 회개하지 않으면 이 나무와 같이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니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내가 저주받아 말라 죽어야 될 이 무화과나무 같은 자들을 회개시켜 구원하려고 이제 내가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서 십자가를 지게 될 것이니라. 그러므로 입만 무성한 나무와 같은 신앙생활에서 순종의 열매를 맺는 자들이 되어야 하느니라. 지금 마지막으로 죽으러 가시면서 기회를 잃지 않도록 안타깝게 피 묻은 경고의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심판하시겠다는 것이 아니라 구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계신 겁니다. 저주하시겠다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고 저주에서 벗어나 축복의 자리로 나아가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들에게는 기도할 때마다 응답받는 신앙생활로 돌아가라는 말씀이고, 내가 예수 믿어 구원받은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지 않았느냐, 아브라함의 유업을 물려받아 약속의 자손이 되지, 물려받을 그런 자격을 갖추지 않았느냐, 그러니 그 약속을 받아 누리는 삶을 살아야 하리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삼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이렇게 말씀. 요즘 교회에서 회개하라고 하면 다 싫어합니다. 죄를 지적하면 싫어합니다. 축복의 메시지만 전해달라고 합니다. 재미있는 말만 해달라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회개 다음에 축복이 있는 거예요. 이 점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회개의 열매를 먼저 맺어야 축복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거로 여러분, 회개할 수 있는 부분은 일부러라도 자꾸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하나 해결하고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머지않아 축복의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혹 아직도 마음으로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을 마음에 품고 있지는 않는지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축복의 문제가 되기 때문입니다. 야고보 사도를 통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여러분, 푸셔야 합니다. 형제를 향한 원망을 품고서는 기도의 응답을 받을 수가 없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예배를 드릴 수가 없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여러분, 입만 무성한 교인이 되지 말라는 의미를 깨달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냥 눈 질끔 감고 손을 먼저 내어 미시기 바랍니다. 부부간에 풀지 못하는 아픔이 있습니까? 부모 자식 간에 용서하지 못하고 풀지 못하는 그런 불화는 없습니까? 성도 간에 맺힌 것이 수년이 지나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무렇지도 않은 것처럼 그렇게 지내고 있지만 실상은 마음속 깊이 어려진 것을 풀지 못하고 사는 입만 무성한 상태로 살아가지는 않느냐라는 게 주여 주여 하면서 주일 지키는 일, 예배 생활이 형식적인 종교 행위에 그치지 않습니까, 여러분? 주님께서 입만 무성하다고 책망받았던 당시 유대인들은요, 겉으로는 경건하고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을 향해서 입만 무성한 자들이라고 야단을 치어서 우리하고 비교하면 그들은 신앙생활 억수로 잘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헌금 생활과 십일조 생활이 형식적이지는 않습니까? 흉내만 내는, 남보기에는 그럴듯한 입만 무성한 상태는 아닌지 살펴보아야 하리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를 책망하시겠다는 것이 아닙니다. 은혜와 복을 주시고 싶으시다는 거예요. 내가 널 위해 십자가를 지는 마당에 내게 뭘 아끼겠냐. 나를 정말 바르게 믿고 참된 아브라함의 자녀가 되어서 그 약속을 유업으로 받아야 되지 않겠느냐. 주님의 애타는 사랑의 메시지인 거예요, 이게. 네가 포도원에 심긴 무화과 나무임을 기억하고, 네가 포도원에 심겨질 자격이 없지만 그러나 내가 특별히 너를 택해서 포도원에 심겨, 심어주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내가 믿음으로 합당한 열매를 맺으면 내가 네 기도를 듣고 응답하리라. 내가 네게 아브라함의 후손에게 약속한 합당한 은혜와 복을 내리리라. 이 메시지인 거예요. 이 메시지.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내게 주시는 축복의 메시지, 은혜와 사랑의 메시지로 여러분이 꼭 받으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